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입니다. 월성원전 인접 주민들이 이주 대책을 요구하며 농성을 벌인 지 5년째를 맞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환경단체와 전국 4곳에서 동시 기자회견을 갖고 원전 주변 완충구역 설정 등 조속한 이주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임재국 기자입니다.
월성원전과 인접한 주민들이 이주를 요구하며 지난 2014년부터 시작한 농성이 5년을 넘었습니다. 방사능 물질인 삼중수소 검출에 따른 불안감 속에 땅값 하락 등 재산권 불이익도 크다며 농성을 벌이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그동안 정부와 한수원 경주시 등에 이주 대책을 요구하는 활동을 벌였지만 아무런 대안을 마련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방사능이나 삼중수소가 나와가지고 물도 사먹고 막 이런 어떤 그 채소라든가 마음대로 못 먹을 수 있는 이런 환경이 오다 보니까 이것이 처음에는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그런 그 실정 오다 보니까 아, 이곳은 영원히 살 곳이 안 된다. 빨리 하루속히 빨리 나가야 된다.
주민들은 농성 5주년을 맞아 환경단체 등과 전국 4곳에서 동시 기자회견을 갖고 지난 40년 동안 정부 정책에 따라 고통을 참아왔다며 적절한 이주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특히 산업부가 지난 2016년 장기과제로 보고한 원전체 인접마을을 간접 제한구역으로 지정해 완충지역으로 활용한다는 방안을 조속히 추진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현재 반경 914m가 제한구역이고 사람이 살지 못합니다. 근데 주민들은 915m부터 살고 있죠. 방사능에 피폭되고 있고, 그래서 완충구역을 거기에서 한 1km 정도로 더 설정을 해서 그 안에 있는 자산을 한수원이나 정부가 매입하라는 겁니다.
또 주민들과 환경단체는 이주 대책을 담은 발전소 주변 지역 지원 법률 개정안에 대한 조속한 처리와 사용 후 해결료 재공론화 과정에 원전 인접 주민들의 이주 대책을 반드시 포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MBC 뉴스 임재욱입니다.
경상북도는 아프리카 돼지열병을 차단하기 위해 오늘부터 3주간 다른 시도의 돼지와 분뇨에 도내 반입과 반출을 전면 금지했습니다. 경상북도는 가축과 사료 차량 이동으로 인한 감염 가능성을 미리 차단하기 위해 이같이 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3주간 반입 반출 금지는 정부의 2주간 반출 금지보다 더 강력한 조치입니다. 포항시는 지진 피해로 특별 재생사업이 확정된 흥해 지역 도시재건에 행정력을 집중합니다.
특별재생사업은 전파 공동주택을 중심으로 흥해읍 소재지 120만 제곱미터에 2023년까지 총 사업비 2,257억 원을 투입해 도시 기반시설 확충과 정주 여건 개선, 주택 정비사업 활성화 등을 추진합니다. 또 정부 추경 예산에서 확보한 60억 원으로 흥해 지역 도시재건 기본 및 복구 계획에 대한 용역을 추진합니다. 이 밖에도 임대주택으로 이주한 이재민 805세대의 주거 연장과 흥해체육관에서 장기 거주 중인 이재민에 대한 긴급 주거 지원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포항환경운동연합과 경북사회연대포럼 등 8개 단체는 포스코 최정우 회장의 취임 이후 환경오염 사건과 산재 사고가 잇따르고 협력업체 차별과 경영 악화가 가중돼 왔다며 최고 책임자인 최 회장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특히 용광로 유해가스 무단 배출과 배출가스에 대한 불투명도 규제 위반 등 시민 건강과 직결된 환경오염 행위를 저지르고도 시민들에게 공식적인 사과조차 하지 않고 있다며 최 회장을 대기환경보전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이들 단체는 또 최 회장은 경제 논리를 앞세워 지역사회를 배제하고 차별을 고착화시키는 등 포스코 출신 내부 인사의 한계를 드러냈다며 외부 인사를 대표이사로 선임해 포스코의 변화와 개혁을 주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어젯밤 8시 반쯤 울릉군 울릉읍 사동리의 한 1층짜리 건물 식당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144제곱미터의 건물을 모두 태우고 1시간 반 만에 꺼졌습니다. 소방당국은 목격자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남해안에 퍼져 있는 적조가 동해안으로 북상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은 전남 해역의 적조 경보가 경남과 부산 기장 일대의 적조주의보가 발령된 가운데 부산 해역 적조가 해류를 따라서 경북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수산과학원은 지방자치단체의 적조 예찰 활동을 강화하고 피해 예방에 만전을 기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경북지부는 노조 전임 활동을 위해 휴직을 신청한 교사들에 대해 도교육청이 징계위원회를 개최하자 이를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전교조는 전국 17개 시도교육청 가운데 13곳에서 노조 전임을 위한 휴직을 승인했는데 경북도교육청은 노조 전임자 2명에 대해 직위 해제와 복직 명령 조치를 취하고 있다며 이는 전교조에 대한 명백한 탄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